자, 이어지는 순서 굉장히 중요한 순서가 되겠습니다. 쌀 가공식품 산업발전 유공자 표창과 협회 설립과 발전에 기여하신 분들의 공로를 치하하는 공로패 및 감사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쌀 가공식품 산업발전 유공자에 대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을 대신하여 김정희 식량정책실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정책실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호명되신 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이상효 소장님, 우리제분 주식회사 김철진 대표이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십시오. 네, 정책실장님께서 표창장을 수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수석연구원 이상효. 귀하는 쌀 소비 활성화 사업을 적극 추진하여 농림축산식품 쌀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6월 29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정황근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과 함께 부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우리제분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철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부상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책실장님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창장을 펼치시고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셨습니다. 이상효 소장님 그리고 김철진 대표님께 여러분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상식에 정말 축포가 터지고 많은 멋진 우리 축하의 인사들이 있었는데요. 또 다음 시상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협회 설립과 발전에 기여한 분들께 드리는 공로패와 감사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한국쌀가공식품협회 김문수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회장님 다시 한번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먼저 협회 설립 유공자에 대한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협회 설립 추진위원장을 역임하신 칠갑 농산 주식회사 이능구 회장님을 대신하여 이영주 대표이사님, 설립 추진 부위원장을 역임하신 주식회사 동산 김상호 회장님, 설립 실무역을 역임하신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이종규 상임 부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공로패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공로패 칠갑 농산 주식회사 회장 이능구. 귀하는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설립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므로 창립 30주년을 맞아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7월 1일 한국쌀가공식품협회장 김문수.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공로패와 함께 감사의 뜻을 담은 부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이능구 회장님 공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로패 주식회사 동산 회장 김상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역시 부상 수여되겠습니다. 김상호 회장님 협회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로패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상임부회장 이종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종규 상임 부회장님 발전에 이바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부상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문수 회장님을 중앙으로 모시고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쌀가공식품협회가 뿌리를 내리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단단한 초석을 마련해 주신 세 분이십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한국쌀가공식품협회가 있기까지 협회와 회원사를 위해서 헌신하여 주신 전임 회장님들께 감사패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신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전보식품 주식회사 고 심재익 회장님을 대신해서 이영현 대표이사님, 칠갑농산 주식회사 이능구 회장님을 대신하여 이영주 대표이사님, 민홍식품 주식회사 장순호 회장님, 주식회사 맘모스제과 신영철 회장님을 대신하여 신성범 대표이사님, 대선제분 주식회사 박관회 회장님, 주식회사 남영식품 김남두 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협회와 회원사를 위해서 헌신하여 주신 6분의 전임 회장님들을 무대로 모셨습니다. 자, 그러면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전보식품주식회사 회장 고 심재익. 귀하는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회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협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기에 창립 30주년을 기념하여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7월 1일 한국쌀가공식품협회장 김문수. 여러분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네, 고 심재익 회장님께서는 전임 회장으로서 헌신을 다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패 칠갑농산 주식회사 회장 이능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민홍식품 주식회사 회장 장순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주식회사 맘모스제과 회장 신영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공헌해 주시고 이바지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패 대선제분 주식회사 회장 박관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협회를 위해서 헌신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패 전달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패 주식회사 남영식품 회장 김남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전임 회장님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중앙으로 모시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패를 펼쳐서 포즈를 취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협회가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맡은 바 소명을 다 하신 우리 전임 회장님들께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한국쌀가공식품협회 장기 근속자에 대한 표창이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조상현 부장님, 임동환 부장님, 지현승 과장님, 김장회 과장님 네 분 모시겠습니다. 자, 이분들께 장기 근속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네, 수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장기 근속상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부장 조상현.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26년간 재직하며 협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창립 30주년을 맞아 장기 근속상을 수여합니다. 2023년 7월 1일 한국쌀가공식품협회장 김문수 축하드립니다. 네, 26년간 재직하셨습니다. 부상으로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우리 협회와 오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기 근속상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부장 임동환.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10년간 재직하며 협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창립 30주년을 맞아 장기 근속상을 수여합니다. 2023년 7월 1일 한국쌀가공식품협회장 김문수 축하드립니다. 네, 협회와 함께 지난 10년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역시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장기 근속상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과장 지현승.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지현승 과장님 협회와 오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노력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장기 근속상 사단법인 한국쌀가공식품협회 과장 김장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김장회 과장님 10년간 우리 협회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랜 시간 성실과 봉사로 함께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길게는 26년 그리고 짧게는 10년 가까이 협회를 지키고 또 성장에 함께하신 네 분입니다. 여러분 네 분께 여러분 격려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상자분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수고해 주신 김문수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 쌀 가공식품 산업의 발전 이바지하고 또 협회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께 표창, 공로패, 감사패 그리고 근속상 이렇게 수여가 되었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분들 외에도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전진하며 어려움을 이기시며 최선을 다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모두 분께 박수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